자, 오늘은 디보션이라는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이 중국에서 상당히 유명한 공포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근데 메이시는 어디 갔어? 메이시는? 아, 밤이 된 거야? 갑자기 쓰러진 거야? 그 생선 먹고? 딸아이의 낙서. 와, <laughs> 씨발 그림 진짜 못 그린다. <laughs> 머리, 머리카락이 이 머리였어 항상. <laughs> 튤립이야 씨발. <laughs> 검정 고무신 기영이 머리 알잖아. 그 머리로 항상 그렸던 것 같아. <laughs> 뭐 이거 <laughs> 고무장갑 인간이 등장을 했뿐노. 별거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이런 거는 무섭지 않아. 와! 뭐? <laughs> 오버하지 마. 야, 저 뭐야? 우산이 떠있는데? 그래, 그냥 위에 밧줄이 매달려 있는 거일 거야. 설마 우산이 어떻게 떠있겠어? 그거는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을 거스르는 일이라고. 우산은 절대 공중에 떠있을 수 없어. 바닥에 탁 달라붙어 있어야지. 근데 줄 같은 게 보이지 않는데? <laughs> 아니야. 뭐? 짜잔! 마술! <laughs> 아니야, 마술이야 이거! 뭐 피가 나오고 있는데? 와! 이거 뭐야 저거? 잠깐만, 나 저거 뭐 있는? 와! 와! 씨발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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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봉주 아저씨가 <laughs> 뛰어왔는데. 그래, 뭔가 많이 바뀌어버린 것 같아요. 귀신이 나온다고 씨발. 이게 뭘 바뀌어버린 것 같아야. 그냥 바뀐 거지. 우리 집은 귀신이 나오지 않았어. 그냥 전원일기 마냥 정말 화목한 가족이었다고. 자, 노래를 부르자. 밀가보리가 자란다. 밀가보리가 자란다. 밀가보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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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란다. 노래를 부르면서 하면 무섭지 않습니다. 밀가보리가 자란다. 밀가보리가 자란다. 밀가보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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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트로피는 여기 놓는 것 같아 내 생각에. 일단 트로피가 있었지. 촉. 그렇지. 팔로우다. 아, 놀래라! 알려라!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놀래라! <laughs> 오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사람이 긴장을 하니까. <laughs> 이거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이상한 사람, 사람이 있는데? 아, 내 캐릭터야? 아, 나랑 아내구나. 뭐 회상을 하는 건가? 안녕, 나야? 정말 얼굴이 애호박처럼 생겼구나. 아, 맞네. 하나가 비어있네 지금. 두 짝, 두 짝이를 딱 놓으면 아, 씨발! 어, 꽉, 꽉, 꽉! 아유, 놀래라. 그래, 이 정도는 안 무서워. 야, 잠만, 너무 섬뜩한데? 그래, 얘 로봇이야. 너를 위해서 준비한 로봇이 란다.
我希望可以跟妈妈一样变成大明星。
뭐. <laughs> 와, 씨발! 와!
老公，你还在看电视吗？每次节目重播，你都不想错过。
그러니까 마지막에 엔딩, 마지막에 컴퓨터가 터졌어. 저 노래 부르고 있었잖아. 저 애가 노래 부르고 있었거든. 마지막에 막 <laughs> 컴퓨터가 튕기면서 막 누가 애가 까까까까까까까까 막 이러는 거야. 씨발, 나 무슨 씨발 갑자기 공포 장면 나오는 줄 알았어. 화면이 멈추면서 까까까까까까 이러길래. 어? 뭐야 저거? 어, 저 아니야 이거. 뭐야 또! 이렇게 감동적인 장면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어?